구십 퍼센트 이상이 비트랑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고,
비트는 한 삼, 사십 퍼센트, 나머지는 alt를 많이 대응하고 있어.
또 너무 많이 절실했었고 돈이 필요했었고, 그때 주식이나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리스크는 있지만 괜찮은 투자 방식이라고 생각을 했고, 완전 달라. 매매법도 다르고 스타일도 다르고. 그 냉동 삼겹살 먹다가 한돈 먹을 때?
냉동 삼겹살을 먹다가 우리나라 국내산 삼겹살을 먹었을 때가 거의 이제 십억대, 이십억대 이렇게 넘어갈 때였던 것 같아. 그때가 제일 행복했었지.
그때 그랬지.
두 분은 레버리지 써본 적 있어?
있지. 사실 레버리지 자체가 결과가 좋기가 쉽지가 않아. 많이 사용을 안 하는 편이야. 예를 들어서 오늘 도박을 해서 천만 원을 벌었잖아. 그러면 내일 난 또 하게 돼 있단 말이야. 내일 그 돈을 분명히 까먹어. 계속 꾸준히 벌면 좋겠지만 도박은 꾸준히라는 게 없기 때문에 잘 벌다가도 한순간에 다 토해낸단 말이야. 투자도 똑같다라고 생각해. 벌어도 내 돈이려면 내 돈일 수 있는 마인드가 분명히 필요하고 기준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냥 레버리지는 안 하는 걸로. 마진, 선물 이런 거는 절대 하는 게 아니야. 내 길이 아니라고 생각 좀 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마진 거래소 절대 이용하지 말고 안전하게 현물, 우량한 종목들만 선호했으면 좋겠어. 있긴 있지. 나는 개인적으로 오너에 대한 리스크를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어떤 오너가 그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코인의 가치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거든. 지금 코인 생태계 자체가 누가 재단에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변동되는 케이스들이 많아. 그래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투자한 종목에 대해서는 괜찮다고 생각해.
대기업이나 기관에서 투자해서 나오는 상장한 그런 코인들은 투자할 가치가 있다.
투자할 가치는 있지. 근데 문제는 타이밍이라는 거지. 지금 시장이 위축됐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본 후에 관심만 갖고 있다가 투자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많이 알려져 있고 모두가 원하는 코인, 예를 들어서 도지라든지 리플이라든지 많은 개미들이 들고 있는 코인들은 나는 좀 피했으면 좋겠어. 코인 재단의 주된 수익 구조 자체가 이 코인을 만들어서 생태계를 활성화를 시켜서 수익을 버는 구조가 아니라 대부분 발행사가 코인을 팔면서 수익을 벌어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개미가 많다라는 거는 재단에서 그만큼 물량을 던졌을 때 받아줄 사람이 많다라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폭락할 경우가 굉장히 많아.
물량을 많이 봐. 시장이 많이 풀린 물량을 많이 보고, 물량이 많이 안 풀렸으면 움직일 확률이 당연히 높겠지. 왜냐면 누군가는 나머지 물량을 갖고 있다는 얘기잖아. 세력이 웬만하면 붙어있어. 그런 코인들을 많이 찾아내고, 혹은 한번 해먹었던 코인도 다시 매집을 해서 두세 번 또 해먹는 코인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다시 매집을 하고 있는가를 또 분석을 해서 그걸 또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야.
너무 많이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은 힘들고, 그다음에 특정 거래소에서만 상장되어 있고 지갑의 유동 물량들을 조금 많이 봐. 엠엠을 하거나 이렇게 세력들이 실존하느냐 사람들이 궁금해하잖아. 진짜 있어. 거래소에서도 그거를 밀어줘. 그래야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개미들이 먹고 수수료가 붙으니까.
거래량이 터지고 가격을 조정하거나 물량을 빼돌리거나 실제로 다 존재하는 얘기들인데 방송이나 신문에서는 많이 안 나오잖아. 그렇게 세력질을 했다라고 했을 때 이게 불법이냐? 그것도 또 지금은 아니기 때문에 법이 없으니까 좀 애매해. 내 투자 원칙은 기본적으로 내가 장기적으로 가져가려면 일단 우량한 종목을 선택을 하고 그 종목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내가 산 종목이 우량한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판단을 내렸을 때 믿음이 없으면 사실 안 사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개미들은 올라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잖아. 아니야. 내가 분석하는 방법이 맞느냐 안 맞느냐가 중요한 거야. 내가 분석했을 때 떨어지면은 내 분석이 틀렸다는 걸 인지하고 또 다른 분석법을 공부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리스크를 최소화시키려면은 급등을 노리는 것보다는 안전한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해.
사람들이 대부분 돈을 벌려고 투자를 할 거야. 근데 나는 리스크를 최소화시키는 걸 주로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많이 벌려고 하면 분명히 잃을 것이고, 어느 정도 내가 지키면서 천천히 조금씩이라도 벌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리스크를 최소화시키다 보면 어느 순간은 분명히 자산은 늘어나게 돼 있다라고 항상 생각을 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는 게 내 매매 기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
도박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냥 돈 벌 생각만 차 있고 지금 당장 올라가는 것만 생각을 해. 투자하는 사람들은 지금 당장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어떤지를 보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매일매일 매매를 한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도박하는 사람이라고 나는 생각이 들고, 타이밍을 보고 기다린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진짜 투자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도박이랑 투자랑 차이는 욕심에서 오는 것 같아. 욕심을 많이 부리면 부릴수록 그건 도박인 거고, 욕심을 안 부리면 안 부릴수록 투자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싶으면 욕심을 내려놓는 게 맞고, 차트로 봤을 때는 사실 일억을 가려면 분명히 시간은 걸릴 거야. 변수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나도 이번 연도에 불장이 또 온다, 일억을 찍는다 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 거라고 봐. 너무 많이 하락을 했고 지금 차트상으로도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 사실 이 년, 삼 년 반감기를 갖는다 라는 것도 어느 정도는 동의를 분명히 해. 결국은 올라갈 거라고 나도 충분히 생각하는 거고, 그게 일억이라고 생각은 안 해.
그러면?
삼억까지는 훨씬 더 올라갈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 거고, 일억은 아마 그냥 뚫을 거야. 전 고점이 나왔던 게 거의 팔천만 원대잖아. 그러면 거기만 조금만 뚫으면 사실 일억은 금방 가거든.
일 년을 내다보는 사람, 삼 년을 내다보는 사람이 있다고 얘기했잖아. 포인트는 시간이 걸릴 뿐 올라간다는 거고. 사실 우리가 매매하면서 내년에 올라가든 내후년에 올라가든 상관이 없어. 그냥 전체적으로 시장 흐름, 모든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는 게 현실이잖아. 주, 뭐 주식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그런 흐름에 맞춰서 사실 현금을 내가 들고 있는 게 더 리스크가 큰 거지. 기간은 전혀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해. 내가 이거를 그 전에 미리 들고 있느냐 안 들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거지. 그래서 현재의 가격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일단은 그 암호화폐에 대한 유동성이 되는 물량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어. 거기다가 기관 투자자들은 슬금슬금 들어오고 있어. 근데 개미들만 빠져나갔어. 최근에 부동산, 주식, 코인 관련돼서 돈 많이 버신 분들의 공통점이 뭔 것 같아? 불장 온다고 해서 부동산 사신 분이 아니고 그 전부터 부동산을 들고 있던 사람이야. 주식도 야 삼성전자 가자 라고 했던 사람들이 돈 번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주식을 했던 사람들이야. 코인도 마찬가지야. 작년에 코로나 이후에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가서 가자 라고 해서 뒤늦게 들어온 사람 돈 번 게 아니야. 그 시장을 기다린 사람들이 돈을 번 거야. 투자자들한테 말해주고 싶은 게, 일반 개민 투자자들이 주식이 핫하다고 해서 주식으로 넘어가고, 부동산이 핫하다 해서 부동산에 넘어가고, 코인이 핫하다고 해서 코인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나한테 성향에 맞는 투자처를 찾아서 타이밍을 기다리는 사람이 진짜 돈을 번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
소비할 때 돈 관점에서 기준을 갖고 한다.
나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뭘 안 사. 웬만하면 안 사고 거의 물려 입어. 사치품이나 이런 거 살 때는 가격이 떨어지는 거 웬만하면 안 사는 스타일이야. 가격 방어가 될 수 있는 것들. 차 같은 경우도 그냥 오 년 전에 타던 거 그대로 타고 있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는 금 좀 사는 거. 아 이런 것들이 재테크용으로 사는 건데, 재테크용으로 금을 사면 심심하잖아. 녹여. 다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어 놓은 거거든. 돈을 쓰고 싶은데 명품이나 사치품을 사기에는 너무 아깝다고 생각이 드니까 차라리 금 쪽으로 가지고 노는 거야. 이건 뭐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 그리고 가치가 올라가잖아.
어떤 사람들은 그 정도 돈 있으면은 슈퍼카도 타고 다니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고 싶은 마음은 있지. 근데 언제든지 살 수 있으니까 안 사게 되더라고. 내가 맘만 먹으면 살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오히려 안 타게 돼. 돈을 지출해서 대리만족을 하고 이런 건 별로 없어. 그래 크게 사치하는 건 아직 없는 것 같아.
마흔 살에 은퇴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은퇴 이후에는 재단을 좀 설립을 해서 교육을 못 받는 친구들한테 학원비라든지 이런 걸 좀 지원해주는 사업을 좀 해보고 싶어.
같이 은퇴할 거야?
은퇴해야지 나도. 투자 시장의 교육이 우리나라는 잘 돼 있지가 않는 상황이라서 이쪽을 좀 많이 활성화시키고 싶긴 해. 어린 친구들 위주로.
또 이제 천억대는 돼야 내가 하고 싶은 재단을 설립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정도까지는 마흔 살 전에 벌지 않을까.
내 삶이 그냥 어느 정도 편한 상태에서 남들한테 좀 베풀고 알려줄 건 알려주면서 그냥 이러고 살고 싶은 거야. 갖고 싶은 것도 별로 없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베풀면서 살 것 같아. 돈을 많이 벌면.
사회 초년생이야. 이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어?
초보자들에 한정돼서는 우량한 종목들만 좀 건드렸으면 좋겠어. 어느 정도 시장에서 열심히 뭐 연구하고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사람들이 건드려야 되는 게 알트코인인데, 이제 초보자들이 알트코인을 건드리니까 그런 부분에서 리스크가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하루에 몇십 프로 몇백 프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쳐다 안 봤으면 좋겠어. 비트코인 너무 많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비싼 거 아니에요? 라고 할 때가 항상 비트는 저점이었어. 그래서 너무 가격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안전한 종목들을 선호했으면 좋겠어.
투자를 한다, 인생을 걸고 이런 거보다는 자기를 열심히 하면서 투자하는 게 맞는데, 자기가 공부를 해서 알아낸 게 아니고 누가 얘기해줘서 분명히 투자를 했을 거야. 돈을 실었으면 우선 지금이라도 어느 정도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어. 뭐 차트 공부 이런 거 아니더라도 이 시장이 어떻게 굴러가는지만이라도 공부를 해서 어, 다음에는 그런 실수를 꼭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 거지.
흔들리는 자가 항상 존재했고, 내가 지금 들고 있는 알트코인, 땡땡 알트코인이 어떨까요? 올라갈까요? 그게 전혀 중요한 게 아니거든. 사실 시장은 비트가 올라가면 다 올라가. 그렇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에 대한 뉴스를 찾아보기보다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전체적으로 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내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라고 해도 사실 비트가 올라가면 복구가 다 돼. 내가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시청자분들에게 항상 감사하다라고 좀 얘기를 전하고 싶어.
오늘 밤 열 시 생방송을 또 진행을 하니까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